둘, 셋.
아빠한테 드리려고 새 겨울 실내화를 샀어요. 너무 귀엽죠? 쿠팡에서 샀습니다. 가격은 19,250원. 광고 아닙니다. 아빠한테 바로 드리러 가볼게요.
아빠! 아빠 뭐해?
뭐야, 면도하지?
면도했어? 내가 아빠를 위해 준비한 게 있는데.
이야, 씨, 뭐야, 이거.
아빠 신발 한 2년 동안 신은 거 아니야? 아니, 관심을 가져줘야지.
뭘 관심을 가져줘.
안 궁금하냐고 내가 아빠 새 실내화 샀는데.
궁금해지.
이거 오래 신었잖아.
뭐, 그래도 괜찮아, 아직 신은.
눈 감아봐.
네.
눈 감고 손 올려봐. 아니 손을 그렇게 말고 손 줘봐. 눈 감고 손 줘봐. 두 손 줘야 돼. 커. 하나 둘 셋. <laughs> 떠봐.
에이, 뭐야. 애기 엄마 아빠가.
이게 뭐 같아?
고래네. 고래지, 뭘. 딱 봐도 고래구만.
안 귀여워?
귀엽긴 한데. 별 신발을 다 만드네.
내가 샀어. 아빠 주려고.
잘했어.
런웨이 해줘. 당당당당당당당. 우와 아빠 잘 걷는데. 내가 사준 고래 신발은 10점 만점에.
3점.